유치님들, 오늘은 동화 속의 둘리 쌍문동 뮤지엄 공원 앞에서 이렇게 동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보건소 가는 길에 스쳐서 지나가는데 이렇게 둘리의 주인공들이 반갑게 맞아주어서 잠시 내려서 영상을 촬영해 보았네요. 유치님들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둘리 가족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어른들도 뭐랄까 둘리 작품 속에 둘리를 보면 왠지 마음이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 같지요? 어쩌면 이렇게도 사랑스럽고 예쁜지요. 앞에 공원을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큰 둘리를 또 이렇게 장식해 놓아서 오고 가는 사람들이 관찰하고 사진도 찍고 가더라고요. 잠시 스쳐 지나가는 그런 곳에서 둘리 가족들을 만나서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날이었답니다. 바로 뮤지엄 앞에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요. 예쁘게 장식된 그런 장식품들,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모습이에요. 초록초록한 실록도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요. 오늘은 둘리를 생각하며 동심으로 젖어본 그런 시간이었답니다. 예쁘고 고운 꽃들도 감상하고요. 여러분들 주변 한번 풍경 감상해보세요.
우리는 오고 가는 그런 길목에서 다양한 그야말로 체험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또한 새로운 조형물이나 자연들을 만났을 때 굉장히 행복해지고 그러죠. 이 모두가 정말 소중한 추억의 장이 아닐까요? 옛 어른들의 말씀이요. 어디를 지나가던 사진으로 남기면 소중한 추억을 오래 감상할 수 있다고 했죠. 자그마한 하단에요. 알타난테라 퍼플 프린스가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럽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올해는 굉장히 더웠는데요. 이 아이는 어떻게 견디고 견뎠을까요? 우리 모두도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맞이하면서 다가오는 추석에는 가족 친지들과 모두 모두 행복하고 예쁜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은 추억으로 살고 추억을 곱씹으면서 행복해진다고 하죠. 아름답고 예쁜 추억 많이 만드셔서 늘 행복해지는 그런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유치님들 행복하세요.